안녕하세요. 속마음 채널입니다. 사연을 읽어드리려 합니다. 입사 첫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스물일곱 살이었고 대기업 마케팅팀에 신입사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업무가 모두 낯설고 떨렸습니다. 첫 출근길 아침 칠 시 반에 일어나 준비하고 지하철을 탔습니다. 지하철 안은 이미 출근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긴장과 기대가 회사 건물에 도착하자 입구에서 직원들이 친절하게 인사를 해줬습니다. 따뜻한 환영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팀 배치가 있었습니다. 그중 세 명이 신입이었죠. 제가 가장 많이 대화한 사람은 팀장 바로 아래 직급인 띠동갑 이상이신 남자 상사였습니다. 첫 인상은 좋았습니다. 짧지만 정중한 인사를 건네셨죠. 회의 때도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팀원 의견을 조율하며 전체 분위기를 잡아갔습니다. 첫 주가 지나면서 점점 회사 분위기와 업무에 적응해갔습니다. 동료들과 점심도 같이 먹고 커피도 마시면서 서서히 가까워졌죠. 상사는 점점 자주 저에게 톡을 보내기 시작했고 점심은 먹었어? 요즘 힘들지? 그런 메시지들이었죠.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메시지 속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내가 너를 좀 더 알고 싶어. 우리 좀 더 가까워지자. 그 순간 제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가족에게도 말하기 어려웠습니다. 직장 문제는 직장에서 해결해야지. 스스로 다짐하며 혼자 감정을 삭혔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상사에게 솔직한 마음을 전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관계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업무 외적인 연락은 사양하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그 메시지를 보내고 난 후 며칠간 연락이 없었습니다. 긴장과 불안 그리고 후회가 섞인 시간이었습니다. 며칠 뒤 상사로부터 미안하다. 앞으로 신경 쓰겠다. 답장이 왔습니다. 한편으로는 안도했고 한편으로는 씁쓸했습니다. 그 후부터는 저도 다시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직장 내 경계의 중요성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나 자신의 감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속마음 채널이었습니다.